쓰레쉬가 지금 수호자는 너프가 넘어서 이제 수호자는 아예 안 들고 이제 여진 아니면은 포식자를 들었는데, 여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대방 탱커 서폿 나오면 여진을 들어주고, 포식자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서폿이 util 서폿이어서 라인전이 어차피 질 거 알고 포식자로 억까하는 느낌으로 가는 거였는데, 로밍 가거나. 근데 포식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감 쪽에 못 찍어서 이 비스켓의 배달이랑 왜곡 물약을 못 찍었단 말이야. 이게 라인전을 세게 갈 수 있는 거 중에 하나거든요, 쓰레쉬가. 근데 이걸 못 찍으니까 포식자가 라인전이 엄청 약했는데, 이제 빙결 강화 같은 경우에는 일 렙부터 빙결 강화가 터지잖아? 근데 포식자는 신발을 사야 되잖아? 그래서 첫 티까지 포식자가 엄청 약해. 억까를 못해. 근데 빙결 강화는 일 렙부터 터져서 일 렙부터 억까가 가능해져서 이제 난이도로 따지면 빙결 강화는 난이도가 낮고 쉽고 라인전 좋고, 포식자는 난이도가 높은데 캐리력이 더 있는 거지. 라인전이 약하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상대방 util 서폿이 나오면 빙결 강화 드는 걸 추천해요. 그래서 util 서폿 상대로 들어주는 거 좋아요. 부특생은 무조건 이거 결의 쪽 찍어줘서 생명의 샘 이거 두 개 찍어주면 되고요. 카르마라서 이거 찍어준 거고. 이해했죠? 그리고 이 질문도 많이 하실 거야. 저녁 갑주는 안 가시나요? 사실 저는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하고 아직 연구가 덜 됐어요. 근데 확실한 건 별로 안 좋아. 좀 레오나 이런 탱커 들어가는 챔피언한테 좋거든요. 쓰레쉬한테는 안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빙결 쓰레쉬는 룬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카르마니까 마저 하나 찍어주고 쟁생의 바람 찍어주면 돼요. 일단 이 빙결 강화의 장점은 뭐냐면, 원래 util 서포 상대로 포식자 많이 들잖아요. 근데 포식자는 라인전이 약한데, 약한 이유가 뭐냐면 이 비스킷이랑 시의곡을 못 찍는단 말이야. 근데 빙결 강화는 찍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빙결 강화의 장점은 이를 보면은 일 레벨에 둔화가 이십 퍼센트인데 빙결 강화는 삼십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초반에 E 긁은 다음에 Q를 맞출 확률이 올라감. 그래가지고 util 서포 상대로 빙결 나쁘지 않아요, 쓰레쉬로. 이제 라인전 상성은 저희가 엄청 불리해요. 얘네는 라인 푸시가 무조건 되는 거고, 우리는 좀 존버했다가 정글 갱 오면 호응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인전 최대한 덜 맞으면서 버티기, 그걸 잘해야 돼. 그리고 한방 싸움 킬각, 그것도 잘 봐야 되고. 이거는 이제 그브잖아요. 그브는 이 용 안에서 넘어올 수 있어가지고 빨리 뽑기로 와드 박아주고요. 그리고 leash 안 하잖아? leash 안 할 때는 항상 먼저 가서 라인 쳐가지고 라인 푸시 하려고 해야 돼요. 무조건 라인 밀어줘야 돼. 푸시. 얘네 정버프 같죠? 제이스 저기 보이고, 아니면 솔법? 솔법이지. 이러면 솔법이고. 이거는 계속 라인 쳐줘요. 그래야지 카르마한테 덜 맞거든요. 최대한 쳐주고. 그리고 딜교환을 최대한 안 해주는 게 좋아요. 쟤가 너무 세가지고 초반에 이런 딜교환을 해줘도 되고.
왜냐면 이렇게 해줘야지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거든? 포션 아끼지 말고.
사 엘사 트리지.
이건 킬각이죠? 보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빙결의 장점이야. 그러니까 util 서폿은 이제 억가를 해야 되는데 방금, 방금 억가로 이제 플래시 뺐죠? 방금 킬각이긴 했어. 왜냐면 쟤네가 힐이 없어가지고 징크스가 플래시만 써줬으면은, 힐이나 플래시 써줬으면 방금 잡은 거거든요? 징크스가 상대방 힐인 줄 알고 플을 안 썼어. 원래 킬각이에요 방금. 이제 푸시 잡을 수 있죠? 우리가 한번 밀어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라인전 이긴 거야. 이게 이긴 거예요. 여기서 반반 파밍만 해도 이긴 거야. 어차피 util 서폿은 이제 한타 가면은 다른 라이너들한테 억가당해가지고 그냥 죽어버린단 말이야. 지금 다이애나가 아랫동선이죠? 그래서 여기서 선택이 뭐냐면, 다이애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jungling이 초반에 약하잖아? 만났을 때 그거랑. 그러면 그냥 푸시해서 바위게 먹여주는 게 좋아. 갱하는 거보다. 아니면은 얘 노플이니까 그냥 일자갱만 와도 킬이죠? 지금 일자갱만 와도 킬이에요. 잡았어요. 그냥 킬. 빙결. 억가. 이게 억가예요. 방금 빙결 때문에 엄청 느려져서 꽁kill이에요. 꽁kill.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원래는 포시자 같은 경우에는 집을 다녀온 상태에서 이제 신발을 사야지 억가가 가능했는데, 빙결의 장점은 비스킷도 찍을 수 있고 이제 신발을 안 써도 이렇게 억가가 가능하다는 거. 이게 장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빙결이랑 좀 비교해 봤을 때 난이도는 포시자가 훨씬 더 높고 라인전이 약해. 근데 대신에 빙결은 라인전이 쉽고 난이도가 낮은 거지. 그래서 한마디로 뭐냐면, 좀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그냥 고수만 포시자 쓴다. 못하면 빙결 써라 이거지. 지금 카르마가 미드 갔죠. 방금 대포는 무조건 먹어주고요. 대포 말고는 이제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없죠. 용은도 안 먹어도 돼요. 사실 중요하지 않아. 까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앞에 가서 아이큐 맞아주고. 지금은 이제 킬 먹었잖아요. 그래서 굳이 싸워줄 필요 없어요. 그냥 우리 팀 올 때만 하면 돼. 쟤네 조합은 라인전에서 뚫기 따기 힘들어요. 상대방이 멍청하게 그랩 당하는 거 아니니까.
집중하세요.
멍청하게 그랩 당했죠. 그래서 킬가.
어.
이거는 이제 원래는 이제 무리할 필요가 없는데 무리를 한 거야 상대방이. 그리고 방금 빙결 때문에 또 느려져가지고 덧 맞추기도 쉽고 그랩 맞추기 쉬워지죠. 뭐 빙결 뜬다고 막 스킬 트리 달라지진 않아요. 스킬 트리 그대로 갑니다. 지금은 방금 그분은 아래 동, 아래에서 만났었고 다이애나는 위에니까 랜턴 대기. 아, 싸울 필요가 없어요. 싸우면 다이브 당해요. 트페도 있어서 억까 당해요. 억까. 요즘 bottom meta가 상대방 정글한테 킬을 안 주는 게 메타야. 그냥 킬을 주면은 게임 져. 그러니까 우리 팀 정글 왔을 때는 확실히 호응해서 잡고 정글한테 킬 주고, 만약에 안 온다 그러면 반대편이다? 그럼 파밍만. 지금 파밍 잘하고 있죠? 아, 파밍만.
가엔나 키리비.
아무것도 하지 마요 그냥. 지금은 이제 원딜 피 상태 안 좋으니까 그랩도 던지지 마. 지금 트페 아래 무빙 쳤죠? 이러면 그브가 아래야. 그래서 상위 다이브 당할 수도 있으니까 이번에는 그냥 라인 주고 귀환 한 라인 버려야 돼 이거. 그 대신에 top 땄죠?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기동신 사고, 여기선 핑크 사주고요. 지금 보면은 전령이 일 분 남았잖아요? 이러면 이제 위에 갈 필요가 없어. 가봤자 미드 아래. 지금 귀환 탔죠? 그럼 이제 미드 아래 이제 핑크 같은 거 있으면 지워주고 bottom 복귀하면 돼요. 지금 카르마가 나보다 한 십 초, 이십 초 느린 거 알고 있고, 지금 방금 체크했고, 이거는 이제 트페가 아래 무빙 치니까 도망가야 돼. 그러니까 여기 항상 미드 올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상대방 서폿 위치랑 상대방 미드 위치거든? 상대방 미드가 아래 무빙 치면은 보통 이제 정글이랑 같이 온다는 느낌이 커가지고 그냥 빼, 빼주면 되고요. 이거 칼날부리 먹고 있죠. 이러면 그냥 bottom 복귀 바로 복귀해주면 돼요. 카르마도 미드 아래쪽에 있을 거야. 내가 여기서 모습 한번 보여줬기 때문에 무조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백 핑 찍어주고, 여기서는 또 이제 삼거리 핑크 받고 또 상위 다이브 올 수도 있죠. 근데 웨이브 없으니까 그냥 랜턴 대기. 그쵸? 카르마가 여기 왜 왔겠어? 주변에 그브 있으니까. 이거 한번 핑 찍어주고, 그쵸? 내가 먹어주고. 여기서 안 당해주면 이기는 거야. 상대방 top은 못 참았죠? 근데 저희는 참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bottom이 일 인분 이상을 해주고 있는 거야 이미. 이 상황에서 안 죽으면 이겨. 지금 메타가 이래요. 이러면 이제 bottom이 좀 갇혔잖아? 그러면 그러면 알아서 전령을 먹어줘야 돼. 지금 우리 레드 털렸거든? 지금 레드 먹고 있단 말이에요. 정레드 가든가 아니면 전령을 먹어야 되는데, 전령은 좀 살짝 도박이고 정레드 털면 되겠다. 지금 이게 정레드 이제 우리 전령 막으려고 올라가는 거야 지금 그브가. 지금 여기서 만약에 상체가 터진다? 그럼 상체 잘못이야. 상체 차이. 왜냐면 우리 bottom은 다 참아줬잖아. 상대방 적 top은 못 참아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전령 떼줘야 돼. 전령 무조건 떼주고요. 전령 먹으면 돼요. 쟤네 잡고. 징크스는 웬만해서 이제 bottom 복귀 해주는 게 좋겠지. bottom 복귀. 여기서 top 터진다? 그럼 상체 잘못. 상체 차이. 이건 전령 못 치고 bottom 복귀. 우리 라인 손해 보니까. 지금 보면 템 차이 나죠? 템 차이 좀 나거든요. 한 삼백 원 정도? 아, 삼거리 방해할 것 같긴 한데 이거 그냥 킬각 봐도 돼요. 이거 지금 카르마 오렙이잖아요?
어, 안 할게요. 도박이긴 한데 카르마 레벨 보면은 오 렙이잖아? 육십육 대 오십육이면 누가 이겨? 당연히 우리가 이기겠지. 제가 칠이어도 저는 궁극기 하나 없어서. 이게 쓰레쉬가 너프를 너무 많이 먹어서 생각보다 라인전이 안 좋아서 이렇게 해줘야 돼요. 점수를 올리려면. 싸우려고만 하면 안 돼. 잘 봐봐. 지금 여태까지 얘네가 라인 푸시를 겁나 많이 했잖아? 그러면 또, 또 자연스럽게 라인 푸시를 할 거란 말이야? 그래서 디테일 와드 박으면 좋아. 디테일 와드 박으면 그냥 더블 킬이 공짜예요. 지금 너무 지금 정글이 상체만 가지고 있지? bottom 이득 본 상태에서 그냥 참아주면 돼. 이거 억울한 거지 이제 bottom 억까 당하면. 근데 이렇게 답답한 상황에서는 보통 이제 기한 타고 이제 정글 쪽에 붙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게임이 그냥 정글 쪽에서 게임이 끝나거든? 지금 봐봐. 지금 여기서 이제 얘네가 욕 먹고 기한 타거나 bottom 또 오겠지? 그럼 이제 bottom에 있어봤자 다이브 당하니까 정글 쪽에 붙어주는 거야. 쟤네 보띠오는 무조건 집이에요. 저거 밀고. 오케이, 내가 골렘이랑 칼라불 다 먹었고. 이러면 이제 정글 입장도 기분 나쁘겠지? 이렇게 미드 내려오는 와드만 봐가지고 다시 내려가고. 지금 또 이게 화나가지고 여기 왔, 왔을 거예요. 왔을 가능성이 높아요. 화났죠? 또 먹어주면? 기모링? 두 개 다 뺏어 먹었고. <laughs> 화날만 하지? 지금 우리 징크스만 템 사왔단 말이야? 보이죠? 징크스만 템 사온 거? 근데 트페 궁 있어요 아마. 그래서 안 싸워주고. 지금 또 이 다이애나가 저기 위에 있으니까 bottom은 파밍만 하면 게이드. 지금 카르마 집 갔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일자. 어휴, 너무 빠르다. 지금 이제 이거 지워주고 처음으로 내가 시야를 좀 뚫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집 갔다가 또 와드 충전해 와서 미드 아래쪽부터 쭉 뚫으면 돼. 그브가 계속 bottom만 보잖아? 아무것도 안 하면 게임 이기는 거야. 이게 롤이야.
파괴했습니다.
진짜 요즘에 제가 이 아이디 전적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연승 중이거든요? 이렇게만 롤 해주잖아? 그러면 이제 bottom이 게임 이기는 방법 알아서 게임이 쉬워져. 그러니까 이게 상체 존망인 게 뭐냐면 이 정글이 bottom 와가지고 킬을 하나 먹잖아? 그럼 이 굴러가는 스노우볼이 엄청 커.
애쓴다.
지금 bottom 와가지고 킬 먹고 가가지고
사 엘사 티리비.
저 뭐야 상체에다 영향력 주는 거거든? 저 이렐리아한테? 억까 당하잖아 계속. 그냥 우리는 그냥 버티기만 하면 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 상대방은 이제 bottom 억까하려고 아랫 무빙 치고 있지. 이거 bottom만 안 당해주면 돼 또. 좋아요. 우리 이렐리아만 내려오고 있지. 싸움 나면은 우리가 이게 확률이 높아요.
라스리안 온디.
뭐 랜턴으로 빼야 될 것 같은데. 저거 그만
평화가 함께하시길.
맞아주고. 잘 큰 이렐리아가 이제 왔지.
라스리안 온디.
빙결 억까? 좋고요.
집중하세요.
지금 보면은 요즘에 그 유튜브 채팅 그 댓글에다가 요즘에 게임 터진 것만 올리시는데 올리, 그런 거 올리지 말고 좀 역전하는 방법이나 이런 거 알려달라고 하잖아요? 솔직히 그런 영상보다 지금 이 게임 이기는 방법을 설명해주는 게 진짜 님들한테 도움 될 거예요. 요즘에 bottom이 맨날 상체 차이로 진다고 하잖아요? 그 지는 이유가 있어. 그 정글한테 일 킬 주고 안 주고가 내 잘못이야. 이거를 극복해야지 지금 점수를 올릴 수가 있어. 근데 못 참잖아요, 님들은 보통. 참아야 돼. bottom은 그냥 피해자야. 그냥 무조건 참아야 돼. 지금 이제 라인전 끝났지? 항상 정글 쪽으로. 어, 정글 쪽으로 붙었으면 또 살았죠, 방금.
집중하세요.
이게 정글한테 킬을 주면 얘도 mid나 top을 갱을 갈 거 아니야? 그때 궁 쓸 때 헤헤 궁 쓸 때 좋냐 수고. 아, 까비.
흔들리지 말아요.
항상 정글 쪽으로 따라다니면 이게 게임이 편해요. 제가 죽더라도 우리 정글이 마무리하는 거 보았죠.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어. 지금도 이제 라인전 끝났죠? 십오 분? 그래서 또 이제 정글 쪽으로 붙어주고, 미드는 계속 선push 되니까 너무 유리하니까 막 게임 역전 안 당하는 것도 실력이야 진짜. 또 정글 쪽으로 붙어서 얘가 뭐 블루 먹고 귀환 타거나 뭐 적정글 들어가나 하나겠죠? 그럼 이제 여기서 귀환 사자, 타잖아? 그럼 여기다 와드를 던질 필요가 없어. 왜냐면 용을 갈 거 뻔하니까. 이런 거 도와주고 랜턴으로 빼와주고. 그리고 아까 카르마가 여기 미드 아래쪽 시야를 땄잖아요? 미드 아래쪽 이제 시야를 따면서 조심해야 돼. 여기 트페 궁 날라오거든? 이건 그냥 줘버리고 용 쳐도 주, 주면 돼. 그냥 줘야 돼. 우리 정글이 집 타임을 너무 안, 못 잡았어. 지금 여기 핑크 한번 봐가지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지금 치면 줘야 돼. 어쩔 수가 없어. 미드 라인부터 항상 이렇게 오브젝트 상대방이 먼저 시야 땄죠? 그럼 항상 라인부터 밀어버려. 라인부터 밀어버리면 이 라인을 받아먹는 친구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이 시야가 열리는 거야, 자연스럽게. 이거는 bottom 가져야죠. bottom 가져야죠, 무조건.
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좋아요. 너무 잘 커가지고. 아, 얘가, 얘네가 이제 용을 선택 안 했으니까 bottom이 조심했었어야 되는 거고.
뭐 결과 좋았으니까 잘 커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bottom에서 일 킬을 먹여주고 상대방 정글한테 안 죽어주잖아? 그럼 열 판 중에 일곱 판, 여덟 판은 우리 정글이 상대방 정글 이기고 있어, 자연스럽게. 그냥 맨날 던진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잘못을 뭘 하고 있는지를 생각하면 편함, 진짜로. 이거 롤 실력 게임이야. 지금 상체 존망 게임이라고 많이 하잖아? 근데 이거 bottom에서 킬, 일 킬 주고 안 주고 차이가 그냥 그 게임 계속 초반부터 스노우볼 굴러가는 거라니까? 그렇게 계속 나쁘게만 생각하면 평생 그 티어에서 싸울 수밖에 없는 거야. 이게 상대적인 게임이잖아. 상대방 서포터도 마찬가지야. 쟤도 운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럼 평생 못 올라가, 점수. 계속 그런 식으로 막 우리 정글은 상대방한테 던져주던데 이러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한 게 분명히 있는데 잘못을 모르는 거야. 지금 보면은 이제 얘네가 미드 아래쪽 시야를 땄잖아요? 그럼 나는 왼쪽을 땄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미드를 반으로 갈아서 이제 왼쪽 무빙, 왼쪽 무빙해서 랜턴 대기. 왜냐면 여기서 튀어나올 수도 있잖아? 그래서 왼쪽 무빙 해주고. 그럼 또 이제 얘네가 이 정글, 이제 이 미드 라인을 받아먹어. 어? 받아먹는 애가 있네? 그럼 이제서야 나가면 되는 거야. 나가서 시야 따주고. 저 징크스 위치는 잘못된 거죠? 저긴 절대 가면 안 됐고. 이제 정글이랑 같이, 항상 정글이랑 같이 하려고 하면 돼. 왜냐면 봐봐. 텔포 텔포야. mid top이 텔포야. 근데 얘는, 얘도 텔포 아니고 얘도 텔포 아니잖아? 그럼 이제 이 징크스를 데리고 정글 쪽으로 가버리면 다섯 명이 되는 거야, 자연스럽게. 맨날 이런 습관을 들여주면은 자연스럽게 수싸움을 이기고 있어. 지금 보면은 계속 정글 같은 것도 터, 있으면 털어주고, 이게 상대방을 이제 가둬놓고 패는 거야, 이 플레이 자체는. 이제 징크스 라, 미드 라인 클리어 한다고 하지? 미드 라인 클리어 해주고, 아니 랜턴 안 타는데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제가 원래 미드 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bottom 모였을 때 bottom 타워를 부셨어야 됐거든? 징크스가 무리했어. 쟤네는 미드 라인을 선push를 못하잖아? 라인이 너무 밖이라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가 몸 해주고요. 아이고, 저 대줄 걸 그랬나?
제압되었습니다.
텔포 안 되나? 어휴, 쟤네 제약골도 너무 많이 먹는데? 근데 이거 내가 그 징크스 데려왔어야 되긴 하는데 웨이브 안 쳤단 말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웨이브로 bottom 타워 부셨어야 됐어. 왜냐면 제이스가 top을 밀고 있어서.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징크스 잘못이야. 내 잘못이 아니라. 제이스가 만약에 라인 귀환하고 bottom 타워 막으러 왔으면은 이 내가 미드 라인 가서 미드 라인 태워서 라인 클리어하고 태워서 와가지고 부셨으면 됐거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다음 템은 잘 봐봐요. 지금 얘네들이 피흡이 없잖아? 피흡이 없으면은 이번에 기맹 버프 먹었단 말이야? 그래서 기맹 가주면 돼요.
만약에 쟤네가 피흡템이 있으면 시간 가주면 되고. 여기서도 봐봐. 주, 용이 솔직히 중요하잖아. 솔룡에서 용에 이제 포커스를 두지 말고 항상 정글 쪽에 포커스를 둬야 돼. 얘가 이제 두꺼비를 먹고 뭘 할지. 두꺼비 먹고 이제 이쪽으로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이쪽 가서 시야 따서 낚시 플레이 해주고. 방금 레드 나왔죠, 상대방 레드? 이렐리아 텔포 없으니까 위에서 싸워주지 말고 그냥 용 가면 되겠지? 갈리오만 텔 있으니까 미드 라인 또 클리어 해주고, 그냥 오브젝트 나오기 전에 미드 라인 클리어하고 항상 핑크 쪽에 있으면 돼. 그럼 얻어 걸리거든? 그리고 우리가 엄청 유리하잖아? 막 싸워도 되는데 수싸움만 잘하면 돼, 수싸움. 이런 거? 까비. 랜턴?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항상 거의 랜턴 대기 하는 느낌으로 가면 좋을 듯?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부셔주고 용 가면 되겠죠? 이거는 억제 부셔도 되는데 그냥 말 들어주지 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부셔졌네. 항상 이렇게 이득 보고 적정글 털어주는 습관 들여주면 좋아요. 저런 거 털어주면 상대방 정글 못 크거든? 기한 타고 바론 시야 열심히 따라가면 되겠죠? 기한 타주고. 이게 서폿이라는 포지션이 이해를 해야 돼. 내가 지금 가는 템이 솔라리 기맹이잖아? 나는 상대방한테 탱을 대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최대한 덜 안 죽으면서 이제 버프를 주려고 하는 거야. 이제 가각 같은 경우에 상대방한테 시간 붙여주려고 가는 거고, 솔라리는 이제 우리 팀 보호막 씌워주려고 가는 거고, 기맹은 이제 우리 원딜 덜 아프게 하려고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탱을 하는 게 아니야. 그리고 쓰레쉬가 몸이 약해서 상대방한테 맞아주려고 이 탱템을 두르는 게 아니고 그냥 스킬 한 번 더 돌리려고 주변에서. 그러니까 탱커 역할의 포지션을 가지고 있으면 안 돼. 초시계가 있어서 어그로 한번 빼는 용도로 앞포지션을 잡을 수 있어도 탱은 안 돼요. 나를 몸을 던져서 오 대 사 싸움을 하는 거는 이제 탱을 해도 되거든? 오 대 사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거는 이제 강제적으로 싸움 거는 거잖아? 이거는 이제 부르는 거지, 상대방을. 이거 머리 위에 그 사라지고 나서 아, 빼야 돼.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들어갈 만하지. 왜냐, 상대방을
제압되었습니다.
강제적으로 이제 잡기 위해서. 나, 내가 죽더라도 두 명 잡을 수 있잖아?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게, 게임 끝낼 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낼 만한데 이거? 미드로 가면 끝나겠다.
사 엘에스아 티디디.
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초시계 왜 저래?
포탑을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